기독교인들도 예수님이 이 세상의 평화를 주러 온 걸로 착각하고 있습니다. 음. 그러면 주님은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오지 않았다면, 어떤 평화를, 세상의 평화를 주러 오지 않았다면 어, <clears throat> 어떤 평화를 주시려고 오셨는가? 기독교가 말하는 이 평화는 세상의 평화가 아니라 하늘의 평화입니다. 할렐루야. 어. 오늘 이 우리 성탄절 이 프랑카드에도 적혀 있는 거면 하늘에는 영광, 땅에는 평화라고 되어 있어요. 이 땅에는 평화라는 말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이 평화가 없는 이 땅에 하늘의 평화를 가지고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. 음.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,